나 어제 뒷부리에서 혜미랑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술 마셨거든.
아, 그 피로연을 했구나.
아, 혜미가 술이 많이 늘었더라고. 왜 늘었을까?
인정. 인세형.
와, 사장아, 너 머리 스타일 진짜 촌스럽다.
관리하면 끝난다니까.
아니,
난 지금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를 딱 내고 있잖아.
굳이 왜?
나중에 더 잘생겨 보이기 위해 약간 그런 효과?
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내 자신한테 내가 핸디캡을 주는 중이야.
굳이 그래야 돼?
일단 들어와봐. 내가 배그에 대해서 알려줄게. 듀코드 치킨식 각방 2,000개라는데 맞아?
헉, 몰라!
나도 사실 몰라.
<laughs> 그럼 우리 듀코드 치킨이 2,000개 한다?
지어내봤어.
3,000개야, 2,000개야? 몇 개야?
콧소리는 좀 빼자. 응? 누나 나이가 몇인데?
나 29.
그러니까 좀 빼자고. 누나한테 안 어울리니까.
홍홍홍홍.
이건 먹어야겠다. 맛있겠다. 맛있겠어.
오잉?
오잉 뭐야?
<laughs>
오잉 뭐냐고. 말을 나한테 좀 설명을 해봐. 오늘 뭐 컨셉을 잡은 거지?
아니야, 왜 그래? 왜 이렇게 억까해?
오늘 약간 귀염 뽕짝한 약간 컨셉을 잡은 것 같은데 안 어울린다니까.
아니야, 아니야. 나 그런 컨셉 잡은 적 없어.
시원하게 욕을 해 그냥.
뭐라는 거야, 이 씨야.
그래. 그게 누나한테 맞는 옷이라니까.
아니야.
오잉? 이거는 진짜 하나 너무 안 어울렸어.
쟤 왜 저래?
일단 짤파 가자. 나 한 방에 깨야 돼.
아. 야, 망했다. 내 옆에 4명 있다. 사장아.
잘 살아서 와봐.
사장아, 3살치야. 잘 생각해봐.
그러니까 살아만 있어 보라고. 살아만 있는 게 어렵나? 그 집 가서 총이나 먹어봐.
롯데다. 집에도 3 간다.
아닌데? 누나가 1등인데?
차 뺏겼어?
응.
왜 당당해?
3살치야.
꿀밤 마려운데 오늘?
3살치야.
아, 또 손 많이 가네. 손 많이 가. 어?
어.
타봐 빨리.
어.
또 내가 또 하나 꿀팁을 주자면은, 잡아. 비행기 동선이 왼쪽에 치우쳐져 있잖아.
어.
그러면 좀 약간 원이 오른쪽 아래나 약간 좀 극단적인 원이 많이 뜬단 말이야. 한쪽으로 치우쳐진 비행기라면. 오케이?
어.
이런 걸 하나하나 배워가야 상원이로 이길 수 있어. 오케이?
어.
대답이 좀 성의 좀 붙자. 어?
오늘따라 말 존나 많네, 이 새끼, 진짜로.
말이 많은 게 아니라
깨박이 입을 뺏어온 거야. 뭐야, 씨발. 깨박이보다 말이 많아, 이 새끼는.
그니까 다 가르쳐 주고 싶다는 건 딱 대기해 그냥.
너 맥라렌 있어? 우와!
노랑이 어때?
노란색 이쁘다. 오빠!
오빠라고는 하지 말자. 너무 역하다.
<laughs>
원래 오빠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아야 돼.
사장이 오빠!
아우 이게 씨발 욕이나.
준수 오빵! 준수 오빵 달려!
야 누나 오늘이 29이니까 나이값을 좀 하자고 누나.
미안하다.
그게 누나에 맞는 옷이라니까. 오빵 오빵 이러지 말고 누나는 시원하게 욕 박아야 돼 그냥.
나도 여자랍니다.
아우 머리 뜨거워지네. 나는 여자랍니다.
<laughs> 왜 트로트 부르냐?
보고 본다.
응, 보급 먹으러 갈걸?
뭐야, 뭐 총?
바로 가지.
템이 좋으면 좋을수록 좋다니까.
야, 저거 사람 탔다, 두 마리.
아 오겠다 오겠다.
지금 오는 비행기.
스탑 오겠다 오겠다 오겠다. 무조건 온다.
두 마리.
내린다 내린다 내린다.
우리 집 와? 우리 집 와?
한 명만 눕히면 돼.
눕혔어.
그렇지.
내 앞에 온다? 여기 눕혔어.
여기 개피? 2번.
안 해요?
응, 안에.
불기절?
하나가 더. 우리 위에 옥상 옥상 옥상. 그렇지.
내가 하는 거냐?
그래, 날뛰어보라 이 말이야. 버스를 탄다녀. 섭섭해요 그러면.
제가 브리핑 다 해줬잖아요, <laughs> 진짜 어이없어.
방금. 온다 온다 무조건 온다.
오른쪽도 하나 기절이야? 오, 나이츠!
천천히 해, 천천히. 쉽다 쉬워 그냥. 게임이 쉬워 그냥.
야, 아래에서 뛰어와. 내 쪽으로 뛰어와. 야, 준수야. 야, 안 돼. 준수야. 나 죽었어.
아니 왜 자꾸 돌발 행동하냐고. 아니 룰만 지키고 내 뒤에 붙어 당기라니까!
<laughs> 잔소리, 잔소리 지겨워.
근데 왜 이 맵을 했어? 이 맵이 더 빡센데.
하고 싶어서.
뭐 나 오늘 스트레스 받아 뒤지게 하는 거야?
아, 왜 이렇게 애가 화가 많냐, 오늘따라. 야, 터미널 옥상으로 따라와.
아, 나 오늘 나 화병으로 뒤지겠다 뒤지겠어.
아, 얘 오늘따라 왜 이렇게 화가 많냐.
나를 화 안 나게 하면 되잖아.
아까 비상낙하 내린 애들도 내가 다 잡아줬구만.
세아야.
나한테 자꾸 뭐라 하냐, 이 새끼는.
그건 내가 어그로 꺼줘서 내가 오더를 정확히 내.
팬가입 고맙습니다. 습작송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왼쪽으로 더 룰만 지키자. 룰만. 룰만 지키라고 룰만. 오케이?
나이스! 박사장!
그냥 바로 샷 대결 해주잖아 그냥. 잔바리들과 다르니까. 우리 가자. 가서 일단 2번으로 나가자.
어디? 야, 근데 우리 터미널 왔는데 파밍 야무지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비밀 열쇠가 있어. 나한테 다 플랜이 있다고. 그냥 따라와.
아.
오케이?
<laughs>
따라오라니까 그냥 말 대꾸하지 말고.
아, 뭐야, 엎드렸다. 얘 오늘따라 왜 이렇게 <laughs> 화가 많냐? 화가 많아.
화가 많은 게 아니라 내 리드를 좀 할게. 오케이? 따라와 그냥.
아,
세아 누나 이상형 어떻게 돼?
나 잘생긴 사람 좋아해.
내가 아는 사람하고 좀 다른 사람인데?
어?
아니.
나 어제 뒷부리에서 혜미랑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술 마셨거든.
아. 아, 그 피로연을 했구나.
아, 혜미가 술이 많이 늘었더라고. 왜 늘었을까?
위험해?
괜찮아. 아, 힘들어.
하나 더 끝났다.
그렇지. 아, 이게 가만 보자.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, 다음을.
건너편 걸친다.
와, 개오버네. 건너편이 걸치네, 이게. 이거 2번 담벼락 하자. 호그로 해.
서클 찍으려다 죽었다.
나이스.
아, 나 죽었다. 아, 나 제세동기 있다.
어우, 세살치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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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김세아 룰만 지키라고, 룰만, 오케이?
내가 당한 것 같은데.
무슨 소리야. 내가 연막 깔아주면서 어그로를 얼마나!
아니, 내가 여기 둘 기절해가지고 여기 앞에 내가
지렸다, 진짜.
삼바파 선생님 별풍선 2000개.
하나도 내가 잡고.
그러니까 여러분들, 제가 연막길을 까면서 제 쪽으로 아, 됐다, 됐다, 됐어.
내가 눕히고.
이거는 내가 개피 시켜놨고, 일단.
반피 이상이었죠? 수류탄 정확히 들어갔죠? 저것도 제가 쐈죠?
얘는
연막 까내려서
오, 이건 좀 했어. 이건 인정. 여기까지는 인정.
제가 눕혔죠? 일단 제가 3마리 눕혔죠?
여기까지 깔끔했는데.
깔끔했는데.
아, 잘했다! 김세아. 마지막만 좀 잘했네, 마지막만. 마지막만 좀 잘했다. 마지막만 그냥 뽀록으로 터졌다. 뽀록이.
As you fade away.
Yeah, I'm about to fade away. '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's Monday. Something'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. All of a sudden I don't look at